안녕하세요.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프라인 강좌 안내입니다. 어, 이번 달에는 저희가 지금 온라인으로 오피스텔 임대사업과 상업용 임대사업 투자 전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오십 강을 걸쳐서 시리즈로 만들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오프라인으로 두 시간에 걸쳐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 오피스텔 임대사업과 상업용 임대사업, 요즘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주택에 대한 규제가 계속 발표되고 있고 대출 규제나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이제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한번 고민을 해봐도 될 시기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투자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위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번 강의 내용입니다. 임대사업 시작 시 누구나 검토한 주택임대사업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주택 규제 시대에 임대사업의 투자 방향, 그러니까 수익형 부동산에서도 상업용과 주거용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방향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제시를 해봐 드리겠고요. 임대사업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세금하고 준조세에 대해서 계획이 필요합니다. 조정대상 지역인지 아닌지에 따라 세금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사업자의 종류에 따라, 특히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사업자의 종류에 따라서도 투자 수익률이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피스텔로 들어와서 실제 매물은 어떤 매물을 선택하는 게 좋은지, 뭐 저희 물건 선택의 기준이 계속 저희 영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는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에게 실제 사례를 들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업용 이제 수익형 부동산으로 넘어와서 오피스텔도 물론 상업용 수익형 부동산이 있지만 상업용 업무시설의 종류 그리고 특징들을 좀 오피스텔과 오피스, 지식산업센터를 비교를 하면서 나한테 맞는 걸 어떻게 찾는 게 좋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상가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상가 투자는 정말 주거용과 완전히 다른 판단 기준이 필요한데 아파트와 가치 판단에 다른 기준이 필요하다는 주제로 좀 사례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실제 투자들 사례로 보시면서 어떤 사업자를 선택하는 게 좋은가, 그리고 내 형편에서는 어떤 투자가 맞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를 보면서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투자의 기준을 하나 만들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강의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이루어지게 되고요. 강의 인원은 저희 강의장이 크진 않고 또 저희가 모든 수강생들에게 상담을, 무료 상담을 진행해주고 있기 때문에 인원을 많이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여섯 분 받고 있고 수강료는 오만 원에 저희가 강의를 진행해 드립니다.
강의 신청 방법은 저희 법인폰 공일공 팔육공 구팔육팔로 문자 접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이 내용 보시면서 문자 접수를 해주시면 바로 강의 접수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강의 장소는 마곡의 저희 월세고수티비 상담실에서 진행이 되니까 강의 내용 보시고 만약에 준비가 필요하신 분, 또 투자를 앞두고 계신 분이라 한다면은 어, 자세히 살펴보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